삼십팔 년이라는 세월 동안 월요일 밤의 공기를 음악으로 물들여 온 케이비에스 가요 무대가 마침내 마지막 커튼콜을 올렸습니다. 눈으로 보는 모든 것이 낯익지만 동시에 전혀 새로웠던 그 밤, 스튜디오 복도는 여느 때보다 길게 늘어진 꽃바구니와 전구 조명으로 축제장을 방불케 했고, 복도 끝 분장실에서는 무대에 설 가수들이 마지막 헤어스프레이를 뿌리며 설렘 반, 아쉬움 반의 표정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특히 브이아이피로 초청 게스트 황영웅이 등장하자 복도는 순식간에 셀카 플래시 잔치가 벌어졌습니다. 끝까지 신나야 합니다. 라며 하이파이브를 퍼붓는 그녀의 목소리만으로도 제작진의 피로는 사르르 녹아내렸고, 그 에너지가 그대로 메인 무대까지 전도되어 조명은 한 톤 더 밝아졌습니다. 리허설부터 황영웅의 시동은 이미 레드 존에 걸려 있었습니다. 이디엠의 강렬한 킥 드럼과 라틴 퍼커션이 뒤엉킨 퓨전 어레인지가 스피커를 뚫고 나왔고, 그녀는 빔 프로젝터로 쏘아 올린 형형색색 그래픽 사이를 누비며 보컬보다 한 박자 먼저 몸을 흔들었습니다. 모니터 스피커 앞에서 손뼉을 치던 스태프가 이 정도면 리허설 공연으로 표 팔 수 있겠다는 농담을 던지자 음향 감독은 그럼 입장권 가격은 두 배 챙겨야죠라며 장난스레 믹싱 콘솔 페이더를 올렸습니다. 리허설 막바지, 고개를 한껏 뒤로 젖힌 황영웅의 하이노트가 스튜디오 천장을 파고들자 무대 위 특수효과팀은 예고 없이 코 대포를 한 발 쏘아 올렸고 흰 연기 기둥이 순식간에 객석을 뒤덮었습니다. 미처 귀마개를 챙기지 못한 일부 관객이 놀라 뒤로 물러서는 모습까지 그대로 카메라 테스트로 기록됐죠. 드디어 본 녹화. 카운트다운 십 초. 모두가 호흡을 고르는 그 짧은 순간에도 황영웅은 장근육이 도드라지는 팔을 스트레칭하며 슬퍼할 시간에 박수를 더 치자라고 외쳤습니다. 카운트다운 제로와 동시에 폭죽 같은 오케스트라 히트가 터지고 그녀는 실버 글리터 수트를 번쩍이며 무대 중앙을 가로지릅니다. 오프닝 넘버는 백삼십 비피엠의 디스코 펑크. 첫 소절부터 객석은 도미노처럼 일어나 춤을 췄고 무선 카메라는 광각으로 관객들의 들뜬 얼굴을 훑으며 생생한 군무를 담아냈습니다. 일 절 후렴에서 가요 무대, 라스트 댄스, 라는 애드리브가 터지자 스튜디오 조명이 순식간에 풀 화이트로 바뀌고 회전식 미러 볼이 분당 백팔십 회전 속도로 폭풍 회전했습니다. 그 순간 데시벨 미터가 백이십일을 찍어 가요 무대 역사상 최다 소음 기록이라는 자막용 자료가 생겼습니다. 곡이 끝나자 엠씨 김동건이 무대 위로 올라왔지만 관객 호응이 너무 커서 그의 멘트가 제대로 들리지 않을 정도였습니다. 삼십 년간 묵직했던 그의 저음이 이날만큼은 울음을 삼키듯 떨렸습니다. 이 무대, 여러분이 증인입니다.
지금 이 순간 가요 무대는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라는 멘트에 조명이 슬로우 페이드 아웃되며 잠시 정적이 흐른 뒤 두 번째 게스트 김다현의 이름이 엘이디 스크린에 거대한 네온사인처럼 떠올랐습니다. 관객이 자리로 돌아올 새도 없이 김다현은 어둠 속에서 색소폰을 들고 나타났습니다. 첫음을 불자마자 재즈 특유의 흠뻑 젖은 블루톤이 살결을 스치듯 흘렀고, 이어 무대를 빙돌아 피아노로 이동해 블루스 워킹 베이스를 왼손으로 찍어 내려갔습니다. 관객 머리 위를 가로지르는 무인 카메라가 그의 손끝을 클로즈업했고, 모니터에 잡힌 손가락은 마치 고속 촬영처럼 흔들림 없이 날아다녔습니다. 숨 돌릴 틈도 없이 그는 바이올린을 들고 활을 켜더니 스케일 연주 사이사이 허밍으로 멜로디를 덧입혀 악기와 목소리의 듀엣을 선보였습니다. 엠씨 김동건은 무대 뒤에서 아니, 저 두 손이 언제 피아노를 놨다 잡았는지 렌즈로도 못 따라가겠어라며 감탄사를 터뜨렸고, 카메라 감독은 팬 인포커스 포커스를 맞추느라 땀을 비 오듯 흘렸습니다. 압권은 라이브 밴드와 국악 퍼커션 섹션이 동시에 등장한 클라이맥스 파트였습니다. 드럼 세트가 십육 비트 그루브를 두드리는 사이 해금 연주자는 애드리브로 곡조를 휘날렸고, 김다현은 장구채를 번갈아 잡아 박자를 엮었습니다. 그때 조명이 암전되며 엘이디 스크린의 가요무대 천구백팔십오 년 첫 회 모노톤 영상이 흘러나왔습니다. 브라운관 화면 너머 젊은 시절 김동건 아나운서가 서투른 멘트로 그럼 첫 번째 무대를 만나보겠습니다라고 말하는 장면이 흘러나오자 관객석 곳곳에서 탄성이 터졌습니다. 바로 그 영상 위로 현재의 김다현 이 드럼 스틱을 치며 리드미컬하게 섞여 들어가자 과거와 현재가 한 프레임 안에 덧씌워진 듯한 에스에프적인 장면이 탄생했습니다. 모니터를 통해 이 장면을 본 무대 감독은 이러다 과거 영상 속 김동건 선배가 지금 무대 위로 걸어 나오는 거 아니냐며 놀라워했는데, 그 말이 끝나기도 전에 실제로 현재의 김동건이 무대 위로 걸어 나와 사십 년 전 영상 속 자신의 목소리와 하모니를 맞추는 퍼포먼스를 실현시켰습니다. 스튜디오 전체가 몰입한 사이 연출진은 사전에 기획된 파노라마 카메라 워킹을 가동시켜 스튜디오 이백칠십 도를 쓱 훑었습니다. 이때 씨지팀이 실시간 합성으로 관객 사이에 팔십 년대 복고 패션의 엑스트라를 삽입해 타임슬립 관객석을 연출했고, 방송용 모니터를 보던 방청객들조차 자신 옆자리 복장이 복고풍으로 바뀐 줄 알고 깜짝 놀라며 함께 환호했습니다. 모든 곡이 끝난 후 마이크를 잡은 김다현은 손등으로 식은땀을 닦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실 트로트는 제게 애증이었어요.
어릴 땐 학교 관현악부 연습한답시고 클래식에만 빠졌는데 어느 날 우연히 흘러나온 울엄마 한 소절에 머리가 번쩍했죠. 그때 깨달았어요. 아, 이게 우리 피 속에 흐르는 리듬이구나. 이어 악기 열 개를 넘어 서른 개, 마흔 개라도 다 다뤄보고 싶다는 당찬 포부를 밝히자 관객석에서 모쉽게 가자 라는 응원 함성이 터져 나왔습니다. 김동건은 무대 맨 끝에 우뚝 서서 관객을 향해 깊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저를 포함해 가요 무대를 함께 꾸려온 수백 명의 스태프가 이 프로그램을 통해 한 시대를 건너왔습니다. 오늘 밤, 우리는 끝이 아닌 또 다른 시작선에 서 있습니다. 그의 말이 끝나자 스튜디오 천장에 달린 육백 개의 조명이 순차적으로 꺼지며 별똥별처럼 내려앉는 엘이디 라이트 레인 연출이 펼쳐졌습니다. 무대 바닥 엘이디 패널에는 천구백팔십오 이천이십오 태생크유라는 문구가 서서히 떠올라 잠시 모든 음향을 삼킨 채 깊은 여운을 남겼습니다. 그러나 제작진은 감성에만 머물지 않았습니다. 예고 없이 앵콜이 시작되었습니다. 비트메이커가 실시간으로 팔 비트 신스 루프를 찍어내자 황영웅은 무대 아래에서 튀어올라 하프코드로 페이크 드랍을 던졌고 김다현은 일렉 기타를 들고 고개를 세차게 흔들며 코러스 라인을 질주했습니다. 이 광경을 지켜보던 편집 감독은 본방송 러닝타임이 터져도 좋다. 이 앵콜은 지켜야 한다며 즉석에서 확장 편성을 요청했습니다. 생방송이 아니었기에 가능했던 이 파격은 후일 에스엔에스에서 가요 무대 최장 러닝타임 케이비에스 역대급 무편집 앵콜 해시태그로 트렌드 상위권에 올랐습니다. 백스테이지로 돌아온 김다현은 숨이 가쁘게 차오른 상태에서도 인터뷰를 이어갔습니다. 저를 지도해주신 선화예고, 서울일고 선생님들께 감사드려요. 어릴 때는 수업이 끝나고 뒤뜰 창고에서 색소폰 연습을 했는데 겨울엔 손이 얼어붙어 키패드 밑으로 핫팩을 끼워 넣었던 기억이 생생해요. 그러면서도 힘들 때마다 선생님들이 넌 무대 체질이야라고 북돋워 주셨기에 여기까지 왔다며 진심 어린 울먹임을 감추지 못했죠. 황영웅도 오늘이 끝이 아니라 세계 투어의 프롤로그일 뿐이라며 다음엔 중남미 투어에서 직접 선보일 신곡에 레게 리듬을 얹었다며 살짝 스포일러를 흘렸습니다. 스튜디오가 완전히 비워진 새벽 두 시, 제작진은 가요 무대의 마지막 원본 테이프와 당일날 찍힌 팔 케이 마스터 파일을 나란히 금고에 넣으며 숙연해졌습니다. 삼십팔 년치 추억이 여기 모두 들어있네요라는 말에 엔지니어는 테이프 상자 위를 쓰다듬으며 추억도 데이터도 다 백업됐으니까 안심하세요. 가요 무대의 맥박은 앞으로도 계속 뛸 겁니다라고 미소 지었습니다. 그리고 채 일주일이 지나지 않아 유튜브 케이비에스 공식 채널에 가요 무대 레전드 엔딩 풀 버전이라는 사 케이 영상이 업로드되자 조회수는 단 하루 만에 삼백만 회를 돌파했습니다.
댓글창에는 내 학창시절을 통째로 포장해준 무대 김동건 아저씨 목소리를 들으며 숙제하던 기억이 떠오른다. 김다현 악기 교본 내주세요. 같은 추억과 찬사, 그리고 실질적인 요구 가 쏟아졌습니다. 무엇보다 흥미로운 것은 십 대, 이십 대 시청자의 비율이 사십오 퍼센트를 넘어섰다는 통계였습니다. 젊은 세대가 중장년층과 손잡고 같은 무대를 공유한 흔치 않은 사례로 영상 밑에는 세대를 초월한 국뽕 한 사발이라는 댓글이 베스트로 뽑혔습니다. 이렇게 가요 무대는 단순히 하나의 티비 음악 프로그램을 넘어 세대와 장르, 온, 오프라인의 경계를 허무는 거대한 공동체 경험으로 마지막을 장식했습니다. 무대 위 엘이디 패널이 꺼지고 조명이 모두 내려간 지금도 우리의 스마트폰 속 재생 목록에서, 마을 버스 라디오에서, 혹은 오래된 카세트 테이프가 굴러가는 다락방에서 그 멜로디는 여전히 되감기 버튼과 함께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그러니 조용한 새벽, 이어폰을 낀 채 눈을 감고 마지막 무대를 다시 떠올려 보세요. 황영웅의 차진 애드리브, 김다현의 열 손가락 위에서 튀어오르던 음표, 김동건의 그 묵직하고 따뜻한 나레이션이 다시 한번 귀를 간질이며 속삭일 겁니다. 음악은 멈추지 않습니다. 가요 무대가 그러했듯이 당신의 인생의 다음 장면에서도 분명 또 다른 선율이 이어질 거예요. 고막 대신 심장이 먼저 알아챌 그 떨림을 믿으며 볼륨을 한 칸 더 올립시다. 우리 모두의 월요일 밤이 다시 오기 전 추억과 설렘 사이에 있는 그 황금색 마디를 놓치지 않도록.